역대급 가성비 주방템 언박싱, 사각 얼음 제빙기와 다용도 주방템들을 소개합니다. 실용적인 아이템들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튼튼한 사각얼음 제빙기를 특별가에 만나보세요. 20kg 제빙 능력과 편리한 3가지 급수 방식, 일체형 급수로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53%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아이메이트 스테인레스 패티메이커로 근사한 수제 버거를 만들어보세요. 튼튼한 304 스테인레스 재질로 위생적이고 손쉽게 완벽한 모양의 패티를 만들 수 있어요. 지금 바로 13,800원에 득템하고 맛있는 홈메이드 버거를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계란 펀칭기, 아케이바이 에그 펀칭기 2개. 조리 시간을 줄여주는 똑똑한 주방 도구예요. 할인된 가격 11,990원에 만나보세요. 7% 할인 혜택까지. 2위입니다. 주방을 더욱 빛내줄 키친프리 스테인레스 다용도통 3구. 깔끔한 은색 디자인으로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립니다. 수저 정리 문제, 이제 걱정 없이 19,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키친팩토리 이유식 멀티스푼과 사각요리 스푼 세트로 더욱 즐거운 이유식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밀크 코코아 색상으로 부드러운 감성을 더하고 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